경북 북부에서도 가장 낙후된 봉화, 영양, 청송 이 세 지역을 묶어 이른바 BYC 지역이라고 부릅니다.
인구 일, 이만 명대에 불과해 전국적으로도 대표적인 초고령, 소멸 고위험 지역인데요. 역설적으로 이 BYC 지역의 공공보건복지는 전국에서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이정희 기자입니다.
봉화군 보건소 한방진료실 앞 진료를 기다리는 어르신으로 가득합니다.
제일 아프신 데 한번 짚어보시겠어요? 요쪽에 저번에 치료받으셨던 요쪽 부분에. 예.
침이나 뜸, 부황 모든 치료가 예순다섯 살 이상 국민에겐 무료입니다.
문전성시 이루고 있습니다. 주보부 하나 싸고 돗자리 한 개 피고 계셨다가 이제 문을 열면 그때부터 이제 어, 오픈런이 되는 겁니다.
봉화군 보건소는 치과, 내과, 물리치료까지 모두 세 개 과를 운영 중인데 전면 무료 진료는 벌써 이십 년째입니다. 올해부터는 쉰 살 이상 전 국민에게 독감을 무료로 접종해 줍니다. 민간 병원에선 사오십만 원 하는 대상포진 예방접종도 예순 살 이상의 취약계층은 무료로, 나머지는 본인 부담금 이만 원을 제외한 전액을 지원합니다.
삼, 사억 정도 적은 예산을 들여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국민들이 어, 감염병을 예방하고 합병증을 예방한다 그러면은 효과가 훨씬 더 높다고 볼 수 있죠.
영양군 보건소 재활운동실. 산골짜기 주민까지 보건소가 차량으로 태워와서 재활운동을 시키고 있습니다. 차량뿐 아니라 이용도 전 군민이 공짜입니다.
건강검진 받으신 지 얼마 되셨다고요?
한 오 년 됐습니다. 종합검진 받으러 가면은 특히 또 안동 나가야 되고.
건강검진 한 번 받기 어려운 주민을 위해 쉰 살 이상 국민에겐 건강검진비 삼십만 원을 이 년에 한 번씩 지원합니다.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수중재활센터는 하반기부터 운영을 시작할 계획입니다.
농사 지었는 몇 년치 돈을 싸짐어지고 대도시 병원에 가셨어요. 가갖고 인공으로 갈아 끼우고 수술을 하고 이렇게 해서 왔어도 이 재활이 안 되니까.
보건소에서 수중재활시설을 운영하는 건 영양군이 전국에서 처음입니다. 이 년 전 전국 처음으로 시내버스 전면 무료 운행을 시작한 청송군.
탑승객들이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하였습니다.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지금은 인근 의성, 봉화, 문경에 이어 전남, 강원, 충북 지자체까지 전국 열 개 시군으로 늘어났습니다.
BYC 세 시군은 인구가 일, 이만 명대에 불과하고 열 명 중 네 명은 노인 인구, 쉰 살 이상은 칠십이 퍼센트가 넘습니다. 전국에서도 대표적인 초고령, 소멸 고위험 지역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적은 예산으로 대부분의 국민이 혜택을 받는 공공보건의료, 보편적 복지는 가장 앞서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.